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 five English입니다. 오늘은 목적, 목표 두 번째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먼저 goal이랑 target을 같이 썼죠. 의미 차이가 거의 없기 때문입니다. 같이 쓰셔도 무방한데요. 노력의 방향이나 목표가 되는 거죠. 순서적으로 일이 이루어지는 목표를 얘기합니다. 그리고 좀 막연하다는 느낌이 들어가거든요. aim보다는 구체적입니다. 지난 시간 우리 aim 했죠. aim은 좀 막연했잖아요. 근데 그것보단 구체적이라는 거죠. 그리고 purpose란 단어가 있습니다. 목적, 우리가 이렇게 배운 단어인데요. 이유를 보통 의미하죠. 왜 그러냐에 대한 이유죠. 좀 은유적으로 쓰일 때 많이 쓰일 수 있고요. 철학적일 때 쓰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영적인 세계를 의미할 때도 쓰죠. 좀 추상적이라는 느낌 들어가죠. 자, 그럼 이것들을 예문을 통해 알아보시죠. I have set my long-term goals 했는데요. 나는 set, 정했다 이거죠. goal. 그래서 set와 goal이 참 잘 어울리는데요. 나의 장기적 목표를 정했다. I have always met and exceeded my sales targets. 슬래시하고 sales goals 했는데요. sales target이 일반적인데 sales goals 한다고 틀린 거 절대 아니거든요. 그래서 의미를 보시면 I have always, 난 항상 met, 여기선 달성했다죠. 만났다가 아니라 성취했고 exceeded 했다. 나의 영업 목표를. exceed는 어떻게 뜻이 이해가 될까요? 먼저 ex라는 말은 밖으로라는 어원을 가져요. 그리고 ceed 이것은 간다라는 뜻을 갖거든요. 그래서 exceed 하면 결국은 능가하다, 어떤 것을 넘어서다 라는 그런 뜻이 되는 거죠. exceed 기억하시면 좋습니다. 자, 그 다음 문장 보시면요. Many people fall short of their goals 했는데요. 많은 사람들은 fall short of 하면 어떤 뜻일까요? fall은 기본적으로 떨어지다잖아요. 그럼 short, 짧게 떨어진다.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시면 돼요. 내가 돌을 십 미터 밖에 던져야 되는데 돌이 쭉 가다가 오 미터 지점에서 딱 떨어졌어요. 그럼 오 미터가 짧은 거죠. 그 말은 다시 말하면 부족하다는 얘기죠. 그래서 fall short of 하면 of 이하에 부족했다. 그것을 달성하지 못했다. 그런 뜻을 갖는 거죠. short가 부족하다는 그런 뜻이 있거든요. 어, 물론 이게 짧다는 뜻도 있지만 역시 이 부분도 링크를 걸어서 과거 강의에서 설명드렸던 부분을 한번 확인해 보실 것을 제안드립니다.
자, many citizens, senior citizens don't feel a sense of purpose in life인데요. 많은 시민들인데 senior한 시민들, senior라는 것은 영어에선 두 가지입니다. 나이가 더 많거나 직급이 더 높거나 이런 식인데요. senior라는 것은 이 시민과 연결하면 노인분들을 굉장히 공손하게 지칭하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많은 노인분들이 don't feel, 느끼지 않는다. A sense of purpose인데요. 삶의 느낌을, 목표 의식이죠. 그러니까 삶에서 내가 무슨 목표를 갖고 살아야 되는지 목표 의식이 없다. 그래서 a sense of는 무슨 무슨 감, 무슨 무슨 의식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는데 뭐 예를 들어서 a sense of responsibility 그럼 책임감 이런 식이 되거든요. 그래서 많은 노인분들이 삶에 있어 목표 의식이 없다. 자, 이렇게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목표, 목적을 의미하는 단어들을 같이 알아봤는데요. 약간 약간씩 다른데요. 그럼 섞어 쓰면 될까요? 알아는 듣습니다. 하지만 그 세부적인 의미 차이를 다 구분해서 웬만하면 쓰거든요. 그래서 오늘 강의를 통해서 이 자세한 의미를 한번 구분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다음 시간에는 그럼 우리 조심스럽다라는 뜻을 갖는 careful, 또 cautious라는 단어가 있어요. 그것들의 의미를 여러분과 자세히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